이번 편은 일해회 불명의 VVIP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종합적인 내용을 알아보는 만큼 핵심적인 내용만 요약해서 알려드릴 예정이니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위 재생 목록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불명의 VVIP의 간단한 프로필부터 먼저 보고 오시죠. 외모지상주의에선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은 비밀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중 제일 많은 떡밥을 가지고 있는 집단이 바로 4대 크루의 일해회. 그 일해회를 이끄는 5명의 VVIP가 있죠. 그 5명의 VVIP는 일해회 어디든지 갈 수 있는 블랙 배지를 가지고 있으며 밝혀진 바로 그 배지를 가지고 있는 인물은 최동수, 박종건, 김준구가 있고 남은 박형석과 이도규는 종건과 최동수에게 배지를 대리로 받아 사용했었죠. 그렇다면 남은 배지는 2개이며 VVIP 또한 2명이 불명이라는 사실인데 그중 한 개는 일해회 통합회장 유진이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설마 일해회 통합회장이 자신이 만든 일해회를 마음대로 오갈 수 없다는 게 말이 안 되며 마지막 일해회에 블랙 배지를 가진 소유자가 바로 오늘 소개드릴 불명의 VVIP라고 추측하고 있죠. 그는 일해회 통합부회장 박만덕과 함께 회장인 유진을 보좌하는 충실한 부하로 유진이 전폭적인 신뢰를 보내고 있는 인물 중 한 명입니다. 여태껏 일해회 회장 유진이 독자들에게 큰 관심사 중 하나였으나 막상 전체가 공개되고 난 후 독자들이 이미 알고 있는 인물이 아니라서 반전이 없었던 것에 비해 이 불명의 VVIP는 그 유진보다도 베일에 쌓여있고 현재까지도 얼굴을 보여주지 않으며 말도 한마디 안 하는 모습입니다. 즉 이런 모습을 봤을 때 그는 유진보다도 훨씬 큰 비밀의 떡밥과 일해의 결말적인 스포일러를 갖고 있는 인물 중 한 명일 것으로 예상되죠. 이름, 나이가 불명이지만 특이하게도 신체가 그동안 이 만화의 싸움질 캐릭터들에 비해 작은 편이며 유진과 키가 비슷합니다. 유진이 박형석보다 훨씬 작게 묘사되는데 이 인물의 신장은 유진과 비슷하게 묘사되며 비교적 작은 신장에 비해 체격은 탄탄해 보이죠. 그가 사용하는 전력 또한 다 나오진 않았지만 정상회담편에서 싸우기 전 준비 자세를 본다면 카포에라나 레슬링 정도를 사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전에 통합회장 유진이 자신의 종건 준구를 박만덕과 불명의 VVIP와 비교를 했을 때를 봤을 때 그는 어쩌면 박만덕은 종건처럼 맨주먹의 피지컬을, 불명의 VVIP는 준구처럼의 무기술을 보여줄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하죠.
불명의 VVIP의 정체에 대한 추측이 많은 가운데 도대체 정체가 무엇이길래 그동안 외모지상주의 독자들을 궁금케 하는 유진보다도 정체를 드러내지 않는지 의문인 사항. 사실상 현 시점에서 일해의 헤드에 관한 떡밥도 떡밥이지만 이 인물에 대한 떡밥도 유진에 대한 떡밥과 비슷합니다. 그의 정체에 대한 제일 유력한 떡밥은 그가 통합회장 유진의 쌍둥이 형제라는 떡밥이죠. 유진과 체구가 비슷하다는 점과 유진의 정체가 드러났음에도 불명의 VVIP는 정체가 계속해서 드러나지 않는 점. 제일 유력한 것은 310화에서 김준구가 유진을 보고 얘네들이라고 칭한 점, 김기명이 318화에서 유진의 실루엣을 한 인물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348화에서 정체를 드러낸 적이 없다고 말한 점을 보아 유진의 쌍둥이 형제라는 추측이 많은 부분이죠. 괜히 준구가 310화에서 그가 한 명이라면 애라는 표현 한 개만 사용했을 텐데 얘네들이라는 둘 이상의 수에 관련된 단어를 선택한 것을 본다면 충분히 이러한 쌍둥이 썰에 의미는 있다고 추측이 되며, 이어지는 준구의 말은 그게 문제여서 그렇지라는 말이었습니다. 그게 문제라는 것은 어떤 부분을 진행함에 있어서 문제라는 말인데, 애초부터 쌍둥이라 그들은 일해의 크루를 두 명이서 이끌지 못한다는 점이거나 둘의 과거사로 인해 한 명은 말과 인격을 잃고 명령에만 충실하는 유진, 또 한 명은 자신의 신분을 대표로 본격적인 경영을 맡고 있는 유진이 아닐까 싶은데요. 알기 쉽게 알려드리자면 현재 불명의 VVIP가 인격을 잃고 명령만 듣는 유진이고, 정상회담편에서 얼굴을 드러낸 인물이 경영을 맡고 있는 유진으로 생각되죠. 제가 봤을 때 이 둘은 과거사가 있을 것이고 그 과거에는 한신우가 있던 투기장과 연관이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에 제가 올렸던 떡밥 영상에서 한신우가 빅딜 위해 자신을 일해에 팔았는데 그 연출 속 장면에 한신우 말고 다른 인물이 있었죠. 그때 준구를 잠시나마 압도하는 실력의 한신우가 A등급이었다면 밑에 인물은 잘렸지만 S등급이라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실루엣은 정수리 부분만 살짝 나온 그림입니다. 하지만 이 정수리 부분은 전에 5명의 VVIP를 설명하는 장면과 최동수의 10명의 천재에 추정되는 실루엣의 비슷한 모습의 정수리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러한 모습을 봤을 때 투기장의 초대 S급 인물은 바로 불명의 VVIP일 것이며, 현재 통합회장 유진은 자신의 쌍둥이 인물의 또 다른 유진과 과거 마찰로 투기장에 넣어 현재 한신우처럼 기억을 잃게 만드는 인물로 만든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누군가를 만날 때 자신의 쌍둥이를 이용하여 대리로 문제를 해결하고 자신은 뒤에서 신분을 숨겨왔던 것이고, 그래서 외지주 318화에서 인격을 잃은 유진을 본 김기명이 348화 정상회담편에서 대리라고 생각한 유진이 아예 통합회장으로 나와서 저놈이 설마 맞다고 라는 언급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처음 본 인물이라면 저런 평범한 놈이 회장이라고? 라는 언급이거나 저놈이 회장? 이라는 언급을 했을 텐데 저놈이 설마 맞다고? 라는 표현은 전에 봤던 경험이 있고 그 얼굴이 기억에 남아 맞다고 라는 표현을 한 것으로 유력한 부분을 차지하죠. 쌍둥이가 아니라면 왜 아직까지도 불명의 VVIP는 정체가 나오지 않는 게 설명이 안 되며 그저 가리기를 위한 것이 급급한 떡밥이라는 게 말이 안 됩니다. 애초부터 김준구의 후임이며 최동수의 10명의 천재 중 한 명이고 투기장에서 S급을 받은 인물이 혼자서 할 수 있는 행동이라는 게 힘들 듯 싶죠. 물론 나중에 정체가 드러나게 된다면 위 추측 중 두 가지 이상이 겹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오늘은 불명의 VVIP의 정체에 대해 분석편을 알아봤습니다. 제 뇌피셜이 많이 들어간 영상이니 오해하지 마시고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